안녕하십니까. 무인 아이템샵입니다. 오늘은 충청권 대표 무인카페 창업 브랜드인 카페인마켓 가맹 1호점 두정점 오픈 소식을 전달하려고 하는데요. 카페인마켓 두정점은요, 두정역 부근에 있는 두정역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 2586세대, 무려 2586세대 앞 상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본 카페인마켓 두정점은요, 8프레소에 맛있는 커피와 음료 및 간식까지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내부에는 무료로 개방되는 PC와 프린터가 있어서 금방 주변에 많은 고객님들이 가시면 남다른 혜택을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이 촬영은요, 그 카페인 마켓 1호 가맹점인데요. 이 카페인 마켓 본점 오픈하면서 동시에 그 1호점 가맹점 오픈을 했는데요. 여기는 천안 두정점입니다. 두정점이고 앞으로 보이는 여기 아파트가 해링턴 플레이스라는 아파트고요. 단지도 꽤 높고 단지수도 꽤 많습니다. 이 단지 내 상가 바로 이 단지 내 상가죠, 그죠? 이 단지 내 상가 바로 앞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 카페인 마켓이고요. 역시 뭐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들은 그대로 블랙 컬러를 그대로 쓰고 있고, 매장 평수는 오히려 본점보다 한 2평 정도 더 큰 한 15평 정도 되는 형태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총 뭐 창업 비용은 지금 15평 기준으로 했을 때 거의 한 4천만 원 정도, 가맹비, 뭐 인테리어비, 그 다음에 초도 이제 장사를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초도 우선비 이런 걸 다 포함해서 그 정도가 들어가고요. 예, 머신하고 그 다음에 멀티 자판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렌탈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천안을 시작으로 해서 지금 그 오픈이 한창인데요. 다른 이제 프랜차이즈와 다르게 본점을 만들어지면서 이제 가맹점이 이렇게 바로 이렇게 개설되는 경우는 크게 없는데, 그만큼 이제 이 카페인 마켓 대표자분의 어떤 영업력하고 그 다음에 요 주인분들하고 그 다음에 이 천안시장이 지금 무인카페 때문에 상당히 인기가 있는 도시인데요. 예, 그것 때문에 아마 그런 여파를 가지고 빠르게 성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건물은 펠리즈 타워 2라는 곳이네요. 펠리즈 타워 2라는 곳이고, 예, 카페인 마켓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사진도 한번 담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보겠습니다.
바닥은 지금 에폭시 처리를 했네요. 에폭시가 이제 일반 바닥 공사보다는 조금 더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카페인 마켓의 디자인 컨셉인 거죠. 이렇게 양 테두리는 이렇게 간접등으로 이렇게 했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멀티 자판기와 커피 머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이제 특이한 게요, 이 PC와 프린터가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